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순간 멈춰 섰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기존 지브이팔십의 이미지를 완전히 새롭게 다시 쓰는 느낌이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어떤 차를 보자마자 이건 지금 시장에서 난리가 나겠는데 하고 직감 오는 순간. 오늘 여러분이 받게 될 느낌이 바로 그겁니다. 특히 중형 럭셔리 SUV 시장에서 팰리세이드, 지브이칠십, 그리고 신형 스포티지까지 치열하게 싸우는 이 구도에서 지브이팔십이 과연 어떤 포지션을 잡았는지 궁금하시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차가 왜 다시 한번 기준을 바꾸는지 확실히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보자고요. 지브이팔십은 원래도 존재감이 큰 모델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디테일의 정교함이 더 올라갔어요. 전면부의 쿼드라이트는 훨씬 얇고 날렵해졌고 그릴은 한층 입체감 있게 조각되어 있어서 멀리서 봐도 이건 제네시스다 하고 바로 알아볼 정도예요. 특히 옆라인에서 보여주는 탄탄한 볼륨감은 지브이칠십보다 한 단계 위, 그리고 팰리세이드와 비교하면 훨씬 더 럭셔리하고 정제된 느낌이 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날카로움과 우아함을 동시에 잡았는데 가까이서 보면 금속결이 살아있어서 약간 예술 작품 같아요. 이런 세부 묘사가 플래그십이 아닌 중형 에스유브이에 들어갔다는 거, 이게 바로 지브이팔십이 여전히 시장에서 독보적으로 평가받는 이유죠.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놀랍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실내는 이전보다 훨씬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워졌어요. 특히 대시보드와 센터페시아를 통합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이건 지 구십급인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잡았을 때 손에 닿는 감촉이 굉장히 부드럽고 버튼들은 모두 재질과 클릭감이 고급스럽게 조율되어 있어요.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설계로 허리를 잡아주는 느낌이 딱 좋고 뒷좌석도 지브이칠십보다 훨씬 넓어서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충분합니다. 솔직히 팰리세이드보다 고급스럽고 지브이칠십보다 넓고 그리고 수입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편안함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앉아보면 바로 느낌 옵니다. 아, 이게 제네시스네. 자, 이제 주행 이야기를 해야겠죠? 엔진은 새롭게 조율된 터보 라인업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반응이 훨씬 부드럽고 날렵해졌어요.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는데도 힘이 자연스럽게 밀려나오고 엔진과 모터가 전환할 때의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저속에서는 매우 조용하고 고속에서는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이 있어요. 코너에서의 안정감도 좋아서 차가 크다는 느낌이 줄어들고 마치 더 작은 에스유브이를 모는 듯한 정교함이 있습니다. 특히 스티어링은 지브이칠십보다 더 무게감 있게 조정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정확히 따라오는 느낌을 줘요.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부드럽게 달릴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술과 안전 시스템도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제네시스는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한 단계 더 진화시켜서 차선 유지, 차간거리 조절, 교차로 대응이 더 매끄러워졌어요. 야간 주행 보조는 이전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보행자 인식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경쟁 모델인 팰리세이드나 지브이칠십와 비교하면 훨씬 더 인간적인 감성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기계가 아니라 사람처럼 반응하네 싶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 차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근데 가격이 과연 어떻게 책정됐을까요? 경쟁 모델들이랑 비교했을 때 과연 선택 기준은 무엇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에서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가격대를 보면 처음에는 좀 올랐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옵션 구성과 실제 체감되는 품질을 비교해보면 그 상승이 꽤 설득력 있게 느껴질 겁니다. 특히 같은 시장에서 경쟁하는 팰리세이드, 지브이칠십, 소렌토, 그리고 수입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하면 지브이팔십은 확실히 고급스러움 대비 가격 비율이 훨씬 안정적이에요. 제네시스가 이번에 자신 있게 넣은 각종 편의 기능과 기본 사양들을 생각하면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와요. 수입 에스유브이에서 추가 옵션으로 넣어야 할 기능들이 지브이팔십에서는 대부분 기본이거나 합리적인 가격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유지비 부분에서도 지브이팔십은 확실히 강점을 가집니다. 제네시스 서비스 네트워크는 이미 국산 브랜드 중 최고 수준이고 부품 공급과 정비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수입 에스유브이의 애프터 서비스와 비교하면 확실히 시간과 비용 둘 다 아끼게 되고 장기적으로 소유했을 때 훨씬 안정적이에요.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장기적으로 탈 건데 어떤 차가 가장 현명할까? 라는 질문을 한다면 솔직히 지브이팔십이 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편안함, 안정성, 고급스러움, 그리고 유지성까지 모두 잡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팰리세이드는 공간과 가격 경쟁력이 좋지만 고급스러움과 디테일에서는 지브이팔십을 따라오기 어렵습니다. 지브이칠십은 좀 더 스포티하고 컴팩트한 느낌이 있고 소렌토는 가격 대비 실용성이 좋지만 고급감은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수입 에스유브이들은 브랜드 파워는 강하지만 옵션 구성과 유지 비용에서 부담이 크죠. 이런 비교 속에서 지브이팔십은 럭셔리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중형 에스유브이의 정답이라는 포지션을 잡습니다. 정말 딱 그 균형이 절묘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브이팔십이 주는 감정적인 매력을 말해볼게요. 차라는 게 스펙과 기능도 중요하지만 매일 볼 때마다 느껴지는 설렘이 있어야 하잖아요. 지브이팔십은 그 감정을 확실히 줍니다. 외관은 우아하고 강인하고 실내는 조용하고 따뜻하며 주행할 때는 안정적이고 믿음직스럽습니다. 가족을 태우고 나갈 때 마음이 편하고 혼자 운전할 때는 묵직한 만족감이 느껴져요. 내가 잘 선택했구나 하는 기분을 계속 주는 차가 바로 지브이팔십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리뷰 요청이나 비교하고 싶은 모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 의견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솔직하고 깊이 있는 리뷰로 돌아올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